안녕하세요. artcovent 기초반 강사 다모입니다. 오늘은 캐릭터의 손과 손톱을 예쁘게 채색하는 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채색에 들어가기 전에 우선 실제 사람의 손 사진을 한번 볼까요? 제가 느끼기에 가장 예쁜 손 사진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예쁜 자료를 참고해야 예쁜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스스로 느끼기에 본인 손이 별로 안 예쁘다 싶으면 자기 손을 참고하면서 그리기보다는 인터넷에 있는 예쁜 손 사진을 참고하는 게 더 좋겠죠? 오늘은 저희가 채색하는 법을 배울 거기 때문에 손가락 관절이나 형태에 관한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손톱을 보면 여기 하얀색에 가까운 속 손톱이 있고요. 또 여기 손톱의 중앙에는 광이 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손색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살구색인데 끝으로 갈수록 붉은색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이 점 유의하면서 한번 채색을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밑색은 깔아둔 상태고요. 클리핑 마스크를 사용해서 명암을 넣을 거예요. 클리핑을 해서 여기 안쪽에만 채색이 되게 만들었고요. 명암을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봤던 것처럼 손끝으로 갈수록 붉은기가 돌도록 핑크색으로 손끝에만 살짝 에어브러쉬를 칠해줍니다. 이렇게 칠해주면 여리여리한 느낌이 같이 들어서 더 예뻐 보여요. 너무 진하다 싶으면 불투명도를 조절할게요. 빛 방향에 따라서 명암이 들어갈 텐데 저는 빛 방향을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명암이 들어가는 곳은 여기 옷 그림자가 지는 부분에다가 명암을 넣어줄 거예요. 지금 곱하기 레이어를 사용하는 중인데 곱하기 레이어는 쉽게 말하자면 셀로판지 같은 거예요. 곱하기 레이어를 사용하면 아래의 레이어에 반투명한 셀로판지를 댄 것처럼 색이 곱해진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뿐만이 아니라 옷이나 어, 눈채색 할 때도 곱하기 레이어를 자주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명암을 넣을 때 상당히 편리하답니다.
이쪽 손이 더 앞에 있다 보니까 이쪽 손에는 그림자가 지겠죠? 그림자를 이렇게 굵게 표현하기보다 얇게 표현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손과 손이 가깝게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림자가 두꺼워지면 조금 어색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관절이 꺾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한번 눌러주면은 어, 더 입체감이 살아날 것 같아요. 관절이 꺾이는 부분을 이렇게 통으로 눌러버립니다. 이렇게 누른 다음에 조금 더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지우개로 여기 손끝 부분은 조금 흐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흐린 다음에 이제 여기 손가락 관절이 있기 때문에 여기 또 묘사를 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묘사를 해준 다음에 레이어를 합칠 건데요. 저는 반무태 묘사를 하기 때문에 레이어를 합치는 게 더 편해서 레이어를 합쳐보기 전에 선색을 또 바꾸겠습니다. 저는 선색을 주로 갈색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리고 손과 손이 닿는 부분이 검은색이면은 그림이 조금 칙칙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어두운 다홍색으로 피부와 피부가 닿는 부분을 색을 바꿔줍니다.
너무 밝다 싶으면 불투명도를 조금 낮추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레이어를 합칠게요. 그리고 조금 지저분한 부분들을 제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하고 나니까 조금 깔끔해졌죠? 그 다음에 손톱 채색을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손톱 색은 아무거나 깔아도 괜찮아요. 뭐 매니큐어를 칠한다 하면은 하늘색 매니큐어를 바를 수도 있겠고 하얀색으로 바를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분홍색이 가장 깔끔하고 눈에 띄지 않아서 예쁘고 은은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분홍색으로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은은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불투명도는 조금 낮출게요.
이렇게 칠한 다음에 자연스러운 손톱이 될 수 있도록 여기 안쪽은 조금 살색으로 흐릴게요. 이렇게 해주면 자연스러운 분홍색 손톱이 되었고요. 네, 실제 사진에서 봤던 것처럼 저희가 손톱에 광을 넣어줄 건데요. 이 광은 그냥 일반 레이어에다가 하얀색으로 이렇게 그려주셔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일반 레이어보다는 발광 다치를 사용해서 밝은 노란색으로 그린 다음에 지우개로 지워서 흐리는 형식으로 하는 거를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발광 다치를 사용해야 더 빛 느낌이 잘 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손톱에 광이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속 손톱을 그려줘야 되는데, 속 손톱을 실제 손톱이랑 비슷하게 그려본다면은 하얀색으로 불투명도를 삼십 정도로 주고 이쪽에 반달 모양으로 그려주면은 속 손톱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그림이랑 속 손톱이 별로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주는 것보다는 그냥 일반 레이어에다가 이렇게 발광 느낌을 한 번 더 주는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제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이제 반사광을 조금 넣어볼게요. 반사광은 연하늘색으로 넣는 게 가장 예뻐요. 그리고 에어브러쉬를 이용해서 다 자연스럽게 수정을 해줍니다. 손톱의 경계도 조금 그려줄 건데 이런 데 보면은 검은색으로 경계를 만들어놔서 조금 찍찍해 보이잖아요. 이 색을 분홍색 계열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정을 넣고 끝내겠습니다. 보정은 오버레이를 사용할게요. 오버레이로 밝은 주황색을 사용해서 에어브러쉬를 뿌려줄게요.
검은색 에어브러쉬를 사용해서 조금 더 색을 진하게 누르고 싶은 부분은 진하게 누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청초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면은 하늘색을 사용해서 이제 외곽 부분을 이렇게 하늘색으로 청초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광다지를 사용해서 빛 효과를 낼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빛 효과도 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손과 손톱 예쁘게 그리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artcovent 기초반 강사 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